안녕하세요. 이상한 놈입니다. 아인슈타인이 살아있을 때 풀지 못하고 죽은 문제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사람이 풀어버렸어요. 과학계가 벌컥 뒤집어질 사건인데요. 바로 지구의 공전입니다. 아인슈타인이 천구백이십이 년 교토대학에서 상대성 이론을 연설할 때 그 어떤 실험과 그 어떤 장비, 그 어떤 이론을 동원해도 지구의 공전을 풀지 못했다고 한탄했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지구는 공전한다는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는데요. 결국 풀지 못하고 죽었죠. 물론 얼마 전까지도 지구의 공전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이걸 대한민국 사람이 풀어버렸어요. 저는 평평지구를 믿는 사람인데요. 둥근 지구가 사실이라면 왜 지구에 공전이 없느냐라는 의문을 가지고 상금 천만 원짜리 문제를 냈습니다. 지구의 자전 때문에 북극성을 중심으로 모든 별들이 원을 그리고 있는데 왜 지구의 공전은 별의 궤적에 표시가 안 되느냐? 이 모순에 대해서 합리적인 설명을 하면 상금 천만 원을 쏜다! 라고 제가 문제를 냈는데요. 아무도 못 풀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그건 제 착각이었고요. 한국 사람이 아인슈타인도 증명하지 못한 문제, 지구의 공전을 그냥 숨도 안 쉬고 풀어버렸습니다. 바로 제이리라는 사람인데요. 제가 낸 문제는 태양의 황도면, 지구에서 수평이죠. 수평선상에서 지구가 공전과 자전을 동시에 하기 때문에 지구에서 관찰할 경우에 절대 별의 궤적은 원을 그릴 수 없고 옆으로 이런 꼬불꼬불한 궤적이 나와야 된다. 그런데 왜 별의 궤적은 원을 그리고 있을까? 라는 문제였습니다. 제가 낸 문제는 수평적인 문제였는데 제일위는 북극성과 수직으로 벌어지는 각도를 놓고 문제를 쉽게 풀어버렸습니다. 아인슈타인이 지지 선언하고 무덤에서 감탄사를 연발할 상황인데요. 비유하자면 철로를 달리고 있는 기차의 바퀴가 왜 쇠로 되어 있느냐라고 질문했는데 자동차 바퀴가 고무이기 때문에 기차 바퀴는 쇠다라고 답변하는 것과 똑같은 꼴이죠. 역시 세상은 넓고 둥근 지구에 바보는 많은 것 같습니다. 아인슈타인도 풀지 못한 문제, 지구의 공전 증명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지구의 자전이 별의 궤적에 나타난다면 당연히 지구의 공전도 별의 궤적에서 표시가 되어야 되겠죠. 너무 당연한 결과인데 왜 현실에서는 지구의 자전만 반영하고 있을까? 과연 둥근 지구, 태양계가 맞을까 하고 곰곰이 따져보시고 이 문제를 푼다면 상금 천만 원을 드릴 테니까 제 채널에서 천만 원 순식간에 벌기를 검색하시면 해당 영상이 뜨는데 그것을 보고 상금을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. 아인슈타인의 난제, 바로 지구의 공전입니다. 아인슈타인이 이 문제를 풀지 못한 이유는 너무 간단한데요. 지구가 둥글지 않고 태양계는 허구의 소설이기 때문이라고 현실에서 별의 궤적이 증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진실에 눈 뜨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